내면 공간의 발견. 이 세상의 것이 아닌 평화. 자신을 발견하기 위해 자신을 버리기. 내적 공간은 또한 자신의 형상 정체성을 강조하려는 필요성을 내려놓을 때마다 일어난다. 그 필요성은 에고의 필요성이다. 그것은 진정한 필요가 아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앞에서도 간단히 살펴보았다. 그러한 행동 패턴을 하나씩 버릴 때마다 내적 공간이 나타난다. 더 진정한 자기 자신이 되는 것이다. 에고에게는 그것이 마치 자신을 잃어버리는 것처럼 보이겠지만 실제로는 그 반대이다. 이미 예수는 자기 자신을 발견하기 위해 자기 자신을 버려야 한다고 가르쳤다. 형상과의 동일화라는 행동 패턴을 하나씩 내려놓을 때마다 형상 차원에 있는 자신을 덜 강조하게 되고 형상 너머에 있는 자신은 더 충분히 나타난다. 적어짐으로써 더 많아질 수 있는 것이다. 사람들이 무의식적으로 자신들의 형상 정체성을 강조하려고 시도하는 몇 가지 방식들이 있다. 만약 당신이 충분히 깨어 있다면 이런 무의식적인 패턴들 중 몇 가지를 자신 안에서 탐지할 수 있을 것이다. 자신이 한 것에 대해 인정을 요구하고 인정받지 못하면 화가 나거나 마음이 상하는 것. 자신의 문제나 병에 대해 말하거나 소란을 피움으로써 관심을 끌려고 하는 것. 아무도 묻지 않았고 상황에 변화를 일으키지도 못하는데 굳이 자신의 의견을 말하는 것. 다른 사람 자체보다도 그 사람이 자신을 어떻게 보는가를 더 신경 쓰는 것. 즉, 다른 사람을 자기 에고의 반영이나 에고 강화의 목적으로 이용하는 것. 소유물, 지식, 외모, 지위, 신체적 힘을 통해 사람들에게 자신에 대해 인상을 심으려고 노력하는 것. 무엇인가 혹은 누군가에 대한 분노에 찬 반응을 통해 에고를 일시적으로 부풀리는 것.
이들을 개인적으로 해석해 감정이 상하는 것. 마음속에서 혹은 입 밖으로 도움이 안 되는 불평을 늘어놓음으로써 자신은 옳고 상대방은 틀린 것으로 만드는 것. 주목받기를 원하고 중요한 사람으로 보이기를 원하는 것. 일단 이러한 행동 패턴을 자신 안에서 탐지했다면 한 가지 실험을 해볼 것을 제안한다. 그 패턴을 버리면 어떤 느낌이 들며 무슨 일이 일어날지 관찰하는 것이다. 단지 그 패턴을 중단하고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보라. 형상 차원에서 자신이 누구인가를 덜 강조하는 것은 의식을 생겨나게 하는 또 하나의 방법이다. 자신의 형상 정체성을 강조하는 것을 중단할 때 얼마나 큰 힘이 당신을 통해 세상 속으로 흘러 들어가는지 발견할 수 있다. 고요. 고요는 신이 말하는 언어이다. 그리고 다른 모든 것은 나쁜 번역이다 라는 말이 있어 왔다. 고요는 실제로 공간을 가리키는 다른 말이다. 삶 속에서 고요와 마주칠 때마다 그 고요를 알아차리면 자기 내면의 형상도 없고 시간도 없는 차원, 생각 너머와 에고 너머에 있는 차원과 연결될 수 있다. 그것은 자연의 세계에 널리 스며들어 있는 고요일 수도 있고, 이른 아침 방 안에 깃든 고요일 수도 있고, 소리와 소리 사이에 놓인 조용한 틈일 수도 있다. 고요는 형태가 없다. 그렇기 때문에 생각을 통해서는 고요를 알아차릴 수 없다. 생각은 형태이다. 고요를 알아차린다는 것은 고요하게 멈추는 것이다. 고요하게 멈춘다는 것은 생각에 방해 없이 의식이 깨어 있다는 것이다. 고요하게 멈출 때보다 더 본질적으로, 더 깊이 자기 자신일 때는 없다. 고요하게 멈출 때 당신은 개인이라는 육체적, 정신적 형상을 일시적으로 취하기 전에 그 당신이다. 또한 그 형상이 소멸했을 때에도 있게 될 그 당신이다.
고요하게 멈출 때 당신은 일시적인 존재 너머에 있는 당신이다. 조건에 물들지 않고 형상이 없는 영원 그 자체인 의식이다.